안녕하세요, 모던렙 이철희입니다. 최근 과학 기술과 의학이 발달하면서 점점 다양한 항암 치료법들이 개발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기존 항암 치료법의 효과를 극대화시켜주는 고주파 온열암 치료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암 치료는 크게 세 가지 방법으로 치료하게 되는데요. 외과적 수술을 진행하거나 항암제를 투여하거나 아니면 방사선 치료를 진행해서 체내 암세포를 최대한 제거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대부분의 암세포는 효과적으로 제거되지만 약물이 퍼지지 않는 부위도 있고 방사선의 내성을 가지는 경우도 있어서 일부 암세포는 끝까지 살아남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 약물을 더욱 잘 퍼질 수 있게 도와주고 방사선 치료의 효과를 극대화시켜주는 고주파 온열 치료를 활용하게 되죠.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원리에 의해서 고주파 온열 치료가 각각 치료법들의 효과를 극대화시켜줄 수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든 세포들은 일종의 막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것은 세포를 감싸는 막이라고 해서 세포막이라고 부릅니다. 이때 세포막은 주변 온도에 따라서 더 많은 물질을 들여보내게 됩니다. 온열 치료는 암세포의 세포막도 흐물흐물해지게 만들어서 평소보다 더 많은 물질을 흡수하게 만듭니다. 즉, 항암제가 듬뿍 들어가게 되면서 암세포를 효과적으로 제거해주는 것이죠. 게다가 암세포에 열을 가해주게 되면 암세포 주변에 면역세포들이 집중적으로 모이게 되면서 염증을 유발하는 사이토카인이 방출되는데요. 이것은 마치 경보음을 울려주는 것과 비슷해서 몸에 있는 면역세포들이 잔뜩 그곳에 모여들게 되면서 암세포를 공격하게 만들어줍니다. 정리하자면 온열치료는 항암제가 암세포에 잘 투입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면역세포들을 불러들여서 암세포가 효과적으로 제거될 수 있게 해주는 것입니다. 온열치료의 효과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온열치료는 방사선 치료의 효과도 높여주는데요. 방사선은 암세포의 디엔에이 이중가닥을 절단해서 암세포가 다시 증식하지 못하도록 억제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시간이 조금 지나면 디엔에이를 회복시켜주는 단백질들이 다시 디엔에이 구조를 회복시켜주게 됩니다. 즉, 방사선을 통해 암세포의 디엔에이를 파괴시켜도 시간이 지나면 다시 재생된다는 것이죠. 이때 온열치료는 디엔에이 구조를 재생시켜주는 그 단백질을 파괴하게 되는데요. 단백질은 고열에 매우 취약하기 때문에 온열치료를 통해 단백질을 손상시키면 암세포의 디엔에이가 제대로 재생되지 못하게 됩니다. 이러한 원리로 온열치료를 병행하면 방사선 치료의 효과가 극대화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고주파 온열암 치료는 방사선 치료와 약물 치료의 한계점을 보완하고 각 치료법의 효과를 극대화시켜주는 치료 방법입니다. 암세포는 잡초처럼 끈질긴 세포이기 때문에 단순히 한두 가지의 치료 방법으로는 완전히 제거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고주파 온열암 치료는 암세포의 뿌리부터 뽑아버리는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약물 치료나 방사선 치료가 미치지 못하는 부분을 채워주고 치료의 효율을 높여줌으로써 암세포를 효과적으로 제거해주는 것이죠. 특히 고주파 온열암 치료법은 정상세포가 아니라 암세포를 집중적으로 공격하기 때문에 항암제의 부작용이나 방사선 치료의 부작용도 최소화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고주파 온열암 치료가 왜 안전한지, 어떤 원리로 암세포를 집중적으로 공격하게 되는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